시즌이 지나면 이 옷을 처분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것을 그냥 우리는 막 헐값에요. 막 팔지 않습니다. 그러면 브랜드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깝지만 다 태웁니다. 근데 태운다고 했을 때에 중간에 누가 살짝 빼돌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소각장까지 직원들이 따라가서 그걸 확인해야 돼요. 제가 한 번은 그렇게 한 번 적이 있었어요. 소각장 가서 그 아까운 옷을 다 태우는 그 장면을 봤는데, 저는 처음으로 한번 가본 것인데, 거기 소각장 옆에서 서 있잖아요. 1분을 못 있습니다. 역겨워갖고요. 각종 쓰레기들이 와서 거기 다 불태워지는데요. 그 냄새가요. 정말 계속 있을 곳이 못 됩니다. 우리는. 자, 여러분 안에 여전히 그 쓰레기를 갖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냄새를 맡을 때 그런 냄새가 나는 거예요. 쓰레기 냄새가. 하지만 여러분들이 육신을 죽은 것으로 여기고 세상적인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다 버리게 되면 오히려 그렇게 태워서 나오는 냄새를 하나님께서는 기뻐 맡으신 것이죠. 예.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주 향기로운 생명의 향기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맡기 싫다 이거죠. 자, 그리스도인은 죽어야만 제대로 된 향기를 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죄와 세상과 육신에 대해서 왕성하게 살아있는 성도는 하나님께 악취만 나는 거예요. 하수구에 더러운 구정물을 뒤집어 쓴 쥐와 같은 것이죠. 자, 그리스도인은 결코 세상 쓰레기 냄새를 풍겨서는 안 됩니다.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모든 더러운 죄들을 온전히 불태우고 죽임으로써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과 없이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산해야 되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냄새 싫다, 그런 냄새 싫다, 그리스도의 향기 맡기 싫어, 그건 사망의 향기야, 설령 이런다 하더라도요, 우리는 위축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당당하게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죠. 자, 그럴 때에 여러분에게는 그리스도인에게서만 느낄 수 있는 독특한 향기가 풍기게 됩니다. 여러분의 몸에서는 어떤 냄새가 납니까? 냄새 맡지는 마시고 <laughs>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온갖 죄악과 거짓 교리로 악취가 가득한 이 배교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려야 되는 것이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상 솔로몬의 지혜였습니다. 복음과 진리를 전하는 방송 KBBS.